그 구들이 가지고 있는 그 기본적인 그 요소들, 그거를 설명을 드릴게요. 일단은 구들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눠집니다. 세 부분. 구들은 첫 번째가 아궁이, 불을 떼는 부분이에요. 아궁이 부분. 불을 떼는 부분. 이게 보일러가 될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불을 발생시키는 것, 아궁이가 필수적으로 들어가. 아궁이 없이는 구들은 안 돼요. 불을 떼야 되니까. 그래서 불을 안 떼면 거기다 이제 화목 보일러를 놓든지 기름 보일러를 놓든지 가스 보일러를 놓겠죠. 어쨌든 불을 떼는 자리가 아궁이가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두 번째, 불을 저장하고 발산하는 자리가 고래 부분입니다. 고래 부분. 고래 부분, 고래. 불을 저장하고 발산하는 부분. 불을 보관하고 또 발산하는 부분. 우리 이제 구들은 축열을 중시한다 그러잖아요. 불을 저장했다가 이제 내뿜는 거니까. 서양의 벽난로는 불을 떼면 떼자마자 뜨겁고 환하고 좋다가 불이 꺼지면 금방 추워지잖아. 근데 우리는 불을 떼면 처음에는 안 뜨겁다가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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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워서 불이 딱 꺼지면 아침까지 이제 가서 뜨거워지는 거가 바로 축열 기능인데, 축열 기능이 있는 것이 우리 구들의 큰 장점이에요. 불을 나무에 떼면 불이 확 타고 말지 그게 똑같이 일정하게 탈 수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일정하게 타게 이제 보일러로는 조정할 수 있지만 나무는 조정이 안 되는데, 이 나무를 조정하는 것은 바로 축열, 열을 보관했다가 저축했다가 이제 차차 차차 내뿜는 거죠. 그 저축하는 자리가 바로 고래 부분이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 열을 내보내는 곳이 이제 굴뚝 부분이, 굴뚝 또는 구세라고 합니다. 구세, 구세, 굴뚝 부분. 그래서 크게 이 세 부분으로 형성이 돼 있다. 그러니까 우리가 구들 모형을 만들면 이 세 부분이 표시가 딱 돼 있어야 돼. 이 세 개가 표시가 안 되면 구들이 아니야.